저의 아주 작은 텃밭입니다. <laughs> 풀을 네 시간씩 삼 일 동안 제거를 다 했는데 벌써 비가 한번 오고 나니 벌써 풀이 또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나의 작은 텃밭에는 다양한 나무들이 살고 있습니다. 올 겨울은 유난히 눈도 많이 오고 추워 많이 얼어 죽었지만 다시 이겨내고 싹을 틔우고 있는 샤인머스켓 포도, 그리고 여름두릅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고사리도 있고, 어, 미나리도 있네요. 여기 이 큰 나무는 벌써 꽃이 다 지고 새로운 열매를 맺기 위해 벌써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열매도 지금 이렇게 나오려고도 하고, 이건 자두나무입니다. 다 자른 이 나무는 무화과 나무이고 작년에도 여기서 많이 따먹었죠. 어, 여기도 얼어 죽은 줄만 알았던 포도나무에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음, 이건 석류나무. 아, 여기도 있네요. 이건 사과나무. <laughs> 이건 작년에 너무 비싸게 구입한 포포나무 묘목, 작년에 심었는데 잘 아, 크지가 않네요. 예, 여러 나무 심었는데 좀 작아요. 성장이 좀 느린 것 같습니다. 거름도 있고, 저기는 또 복숭아 나무도 있고, 대봉, 감나무, 단감나무도 있고 여러 나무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비파나무, 복숭아나무, 아, 이 작은 텃밭에 너무 많은 나무들이 살고 있어 고사리도 있는 것 같고 잘 살지 모르겠지만 올해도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